멀티 노템 벅샷 룰렛. 템은 겁쟁이들이나 쓰는 거다.
안돼! 여러분 안녕. 아리모찬이야.
왜 이렇게 화면이 흔들흔들거리지?
어? 안녕. 실탄이 빨간색, 공포탄이 파란색. 호요요?
산을 네가 넣는데 순서를 어떻게 몰라 이 새끼야. 이 새끼 생 지랄까네. 일단 확률상 첫 번째는 공포탄일 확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나를 일단 한번 쏴봐야죠.
뽀로링!
어? 나야? <laughs>
어요? 어라? 이봐! 김씨! 지금 나한테 사기를 친 거야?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얼른 문 열어! 쾅! 이봐 김씨! 그래 돌아왔다!
그래, 이번에는 내가 아니겠지. 응? 확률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공포탄이 두 개잖아요. 그럼 처음에 쐈을 때 공포탄일 확률이 아주 높단 말이에요. 그럼 처음 거 당연히 날 쏴야 하지 않겠어요? 처음은 공포탄이지. 이 씨발 이상하다! <laughs> 아니 씨발 이상하다! 이 새끼! 그래, 실탄이 세 개니까 이번엔 딜러 쏴야지. 자, 뒤지세요. 다음 턴을 건너뛴다. 현재 장전된 탄을 확인한다? 아이템 안 써도 됩니다.
아! 어여요. 아야, 어여. 하지만 살아났죠? 아직 세 번이나 남았어요.
진짜 총 맞았나요?
아, 어여. 아니, 모자 아팠던 꼭 가져오게.
실탄 3개, 공포탄 3개? 첫 번째 바로 실탄은 아닐 거야. 첫 번째 바로 실탄, 이건 공포탄이지.
이상하다, 씨발! 이상하다. 공포탄 아니었어. 어라? 어여요.
아이템? 좀 아낄랬는데 안 되겠네. 선생님 저를 완전히 끝내시려고.
아니, 선생님! 저를 지금 완전히 끝내시려고 하시는 걸까요, 선생님? 아, 잠깐만, 설마. 아, 씨발! 이 새끼야!
뭐지? 이게 마지막 라운드인가? 마지막 승부? 후, 들어와 이 새끼야.
이 녀석 완전 AI 개멍청이거든요?
제세동기 없고 수혈 금지라고?
아, 삶과 죽음의 경계요? 이건 뭐야요? 나야? 뭐요잉? 어, 선생님?
실탄 3개, 공포탄 2개? 잘 가시고. 괜찮아. 이번에 쏘면 진짜 실탄이다. 자, 이번에 쏘면 진짜 실탄이다. 잘 가고. 아! 잠깐만. 그럼 저 안에 실탄만 3개 남아있는 거 아니야?
어야? 어, 허야? 허야요? 선생님, 꼭 그러셔야 할까요?
공포탄이 2개가 연달아 나온다고? 씨발. 뭐지? 무슨 일이 있었지?
나야? 뭐가 준비돼요? 저 하나도 준비 안 됐어요.
허저 병아리 우와, 씨발.
여러분 안녕. 아리모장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 저 녀석 톱 쓰는 거 보니까 확실하거든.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리모장은 저 몽고를!
어라? 어어야? 코코도코? 호요요? 나야? 뭐야 여기? 어디야? 어여요? 뭐지? 나야?
나? 지금 나 몸이 하늘로 떠오르고 있는 건가? 천국으로 가는 건가? 아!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빠랑! 자, 안녕, 새끼야! 나 다시 왔다. 뭐 할 말 있냐? 뭐야? 왜 데스매치부터지? 크흠, 크흠. <clears throat> 당신을 다시는 보지 않았으면 하는 건 어쩌라고 조용히 해. 아가리 여물러. 자, 빼봐. 공포탄. 아, 역시 공포탄. 그럼 지금 쏘면
실탄이겠지? 나야? 잘 가고. 아! 오요요.
선생님! 아, 씨, 무슨. 아, 뭘 이렇게 자꾸 묻고 그러세요. 진짜 이 변태 녀석. 아, 그럼 실탄일 확률이 너무 높지 않아? 아, 병신! 돋보기 뒀다가 뭐하냐? 병신아? 확인해봐, 확인해봐. 확인해봐. 응, 뭐. 선생님 혹시 실탄인가요? 아! 씨발. 아, 시큰시큰하네. <laughs> 이 새끼 뽀서. 자, 그냥 쏴. 어쩔 거야?
아, 깜짝이야! 씨발, 실화인가? 선생님? 응. 아! 아, 호요요? 나야? 나야야?
어라? 여러분 안녕. 아리모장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 그럼 야! 아니, 씨발 무슨 일이? 아니, 씨발 무슨 일이? 나, 야? 실탄 5개. 일단 저 녀석도 갔어요. 자, 이번이 실탄이었으면 좋겠다. 아, 새끼야. 잘 가고. 아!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그림은 나오지 않았어요. 아리모장이 살았어요, 여러분. 뭐야, 돈이야? 호요요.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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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 아리모장 겁나 잘해. 이게 뭐야? 제가 이겼죠? 뭐야 이거?
나야? 안녕.
나 왜 이렇게 작아? 뭐지? 나 생쥐인가? 호로링?
나? 나야?
아? 고객님, 전 잘 모르는데 좀 봐주시죠? <laughs> 아, 이거, 아, 실탄 2개? 자, 얘가 뭘까? 뭐 써볼까요?
아, 아야! 아, 이걸 이렇게 꽂는다고.
<laughs> 슥싹슥싹 없어졌네. 자, 선생님, 가십시다. 자. 당신 지금 피 2개 남았거든요? 바로 쏜다고? 아! 선생님! 내가 실탄 2개인 거 봤는데! 아, 내가 실탄 2개인 거 봤는데. 아, 선생님 잘 가시고. <laughs> 아, 봤느냐? 아, 도둑 병아리?
호호이!
저 담배 좀 주시겠어요? 저 담배 말려요, 선생님.
하씨, 아, 이 새끼야, 내 거야!
그거 맞아요?
이걸 뺏어가셨어? 개새끼야!
아이씨, 폰을 몇 개를 쓰는 거야! 아니, 선생님. <laughs> 지금 탄창에 총알이 씨바 4개가 들어가 있는데 2개를 보고 쏘신다고요! 그게 말입니까, 망구입니까? 그게 말입니까, 망구입니까?
아니, 아리모장 아이템도 잘 모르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리모장은 아이템도 잘 모르잖아. 아이템도 잘 모르는데 너무해. 이이이 어야야 어야야.
그래, 방금 전에 한 번 이겼으니까 이번에 또 이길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담배. 아, 그래, 씨발, 담배를 안 주더라고. 아, 담배 존나 말리는 담배를 안 주더라고. 아,
응, 한잔하고.
공포탄 하나 뺐네요. 그대, 그대. 쏴봐, 쏴봐. 아, 괜찮습니다, <laughs> 여러분. 담배가 있거든요. 한 발 빨고. 아, 씨발. 저거 뭐야? 그래? 선생님.
Somebody help me!
아하! 아하! 아, 좋았어. 해봐, 이 새끼야. 나 한 발 맞을 수 있어. 나 피 3개야. 그럼 뭐 해야 돼? 엄마, 뭐 해야 되는 게 뭐야?
나, 야, 호야, 나야야.
아, 씨발. 아, 담배 말리네, 선생님 담배 좀 내놓으시겠어요? 자, 실 하나 남았죠? 나 기억이 안 나거든? 이제 실 하나 남은 거지? 기억이 안 나거든? 남은 거 맞지? 아하! 잘 가고. 아, 잘 가고. 기억력이 안 좋아서 참, <laughs> 씨발.
도깨님 아프지? 허여요.
이러면, 또 저거 쓰겠네? 아, 진짜. 아닌가? 그냥 때릴겨? 그냥? 아니, 당신 상남자? 이게 무슨 일? 상남자? 아, 멋있다. 너 로망 좀 있구나. 아, 남자 중에 남자셨습니다. 실상 03? 있는 대로 써야지. <clears throat> 선생님 어떻게 하실 건데요? 방금 나온 게 실탄. <laughs> 와! <laughs> 선생님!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걸린다고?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재밌게 가주시네요. 33% 남자. 멋있다, 멋있어. <laughs> 좋아, 우리 템 쓰지 말고 나한테 쓰든 남한테 쓰든으로 합시다. 원래 그런 거거든요. 실탄이랑 공포탄 2개. 응응. 그래, 실탄 하나하고 공포탄 2개면 설마 첫 탄에, 에이, 설마! 그지? 에이, 말도 안 되잖아. 그지? 응. 씨발! 아, 씨발, 심장아. 아, 씨발, 심장아. 아, 자, 반반이다. 내 머리에 쏘고 이 인간님한테 쏘던지, 이 인간님한테 쏘고 다음에 내가 맞던지. 아니야. 이거는 도개님한테 쏘는 거야. 그래! 나 모르겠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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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탄 4개, 공포탄 2개? 아, 씨, 미쳐버렸네. 실탄 4개, 공포탄 2개? 아, 우리 둘 다 피가 둘이네. 실탄 2개! 공포탄 2개! 실탄 2개, 공포탄 2개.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제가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선생님? 공포탄 나와야 꿀잼? 야, 설마 실실00실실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그거 flag야. 아니야. 아니야. 난 도객님한테 쏘겠어. 잘 가세요, 선생님.
선생, 네?
7만 남았다고? 그랬나? 악로뚱님 이길 잘했고. 선생님, 어떻게 아이템 하나도 안 써도 이렇게 못하세요, 선생님?
멀티 노템 벅샷 룰렛 템은 겁쟁이들이나 쓰는 거다.
좋아. 아, 고객님 안녕. 아, 방금 나한테 죽지 않았어? 어라, 어떻게 살아왔지? 이름만 같은 다른 사람인가?
0373.
아! 아! 씨! 치크샤! 치크샤! 에이, 씨발! 선생님! 선생님, 자살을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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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와, 지린다.
<laughs> 이제 공포탄이죠?
선생님! 선생님, 미쳤어요, 선생님.
뭐지? 내가 뭘 본 거지?
자, 0271입니다. 자, 이번엔 선생님이 정하세요. 0171이거든요?
아, 선생님! 야! 진짜 상남자네! 아, 이건 인정이지! 아, 내가 맞아도 인정이지! 0173! 자, 선생님. 이번에도 선생님께서 정하시죠. 자, 저는 선생님께 쏘고 넘기겠습니다. 이게 공포탄이면 뭐 선생님 뚝심의 승리인 거고, 이게 실탄인 거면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 자, 가십시다, 선생님. 잘 가고! 아, 상남자 나왔다. 선생님 묘비에 제가 누구든지 다 인정할 만한 쌍남자라고 제가 적어드릴게요, 선생님. 아, 선생님은 진짜 쌍남자예요. 인정, 인정. 7201. 아, 선생님? 아니, 진짜로? 야, 진짜 인정한다. 저도 하던 대로 할게요, 선생님. 우리 계속 이렇게 갑시다. 잘 가요! 우리 계속 하던 대로 갑시다, 선생님. 너무 좋은데요, 선생님. 7202. 아! 선생님! 아, 저 계속 하던 대로 할게요, 선생님. 아, 잘 가요. 아! 뚝심 있게 두 번째 것도 자기 턱 밑에 갖다 놨어야지. 이건 선생님이 겁쟁이였다. 0273. 아, 아무리 선생님이라도 이거를 자기 턱 밑에 하는 건 조금 그렇거든요.
아, 선생님! 아, 저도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전 무조건 선생님 쏠 거예요. 만약 제가 여기서 선생님 쐈는데 공포탄이다? 그럼 선생님이 저 쏘고 저도 선생님 쏘고. 아, 그럴 리가 없지. 이제 알았냐? <laughs> 이제 알았냐? 선생님 0171이에요. 절레절레 하지 마시고. 0171이에요. 선생님? 아! 마 뜨겁나. 아, 선생님. 7101 선생님. 아! 선생님, 선생님께서 상남자십니다. 인정할게요. 자, 쏴라. 아, 씨발. 아, 심장 존나 죽는 줄 알았네. 아, 7101. 아, 저는 선생님을 따라하지 않을 겁니다. 아!
선생님!
아, 씨발. 내가 하여자였다. 그래, 인정한다. 내가 하여자 병아리 콩이었다. 7102. 이건 선생님께 맡기자. 선생님, 확률상으로 따지면 제가 저를 먼저 쏘는 게 맞는데 이건 제가 선생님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쏘시죠, 선생님. 7101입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 아니, 선생님! 상남자 아니셨어요? 선생님! 상남자 아니셨냐고요? 자기한테 먼저 쏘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 선생님! 선생님!
뭘 죽어 다시 살아났는데. 7203. 씨발, 뭔 일 있었냐. 아, 턱주가리가 따끈따끈해. 아주 그냥 무턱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아, 선생님, 와. 7101 선생님, 와, 선생님 미쳤나봐. 7101인가? 야, 씨발, 미쳤다. 아! 선생님? 선생님?
아, 씨발, 아, 아파. 아, 선생님, 아, 쏜데 또 쏘시면 어떡해요. 다음엔 조금 왼쪽으로 부탁드려요.
아, 선생님 존나 멋있으시네. 아, 씨발, 심장아. 아, 02 72, 오케이. 아, 그래, 하여자 병아리콩은 죽어야지. 선생님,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씨발, 선생님 멋있으시네. 야, 아니면 쫄보가 맞다. 머리에 달 자신이 없다. 지금 목숨 하나 남았는데 이 상황에서 난 나를 쏠 수가 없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저는 하여자였습니다. 정말! 선생님? 정말로? 선생님? 이 모든 것이 다 선생님이 짠 판이셨던 걸까요? 저에게 깨우침을 주시기 위한 선생님의 재밌게요?
야, 이 씨발. 선생님, 와, 아, 씨발, 존경스럽다. 이번엔 공포장 하나에 실탄 되겠네요, 선생님? 아, 선생님, 근데 선생님. 아, 선생님, 제발 좀 들어보세요. 제발 좀 들어보세요. 이거는 제 머리에 쏘는 거 진짜 씨발 말도 안 되잖아요, 선생님. 아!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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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정말로? 정말로? 선생님! 선생님? 이게 무슨 정말이라고? 내가 말린 거라고? 모든 게 선생님의 뜻대로였다고? 이게 전부 다 선생님이 짜신 판이라고? 7303. 지금 내가 선생님께서 하는데 공포탄이면 머리 한 발 쏘고 시작하는 게 예의다. 난 머리 한 발 쐈어. 예의 차린 거야. 어, 예의 차렸으면 됐잖아. 이제 선생님께 넘겨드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쫄았다니! 아, 실탄일 것 같아서 쏜 거지! 쫀 게 아니라! 실탄일 것 같아서! 선생님? 선생님? 그래! 이번에도 일일 없지! 이번에도 일 없지! 그래, 저분은 선생님이 아니야. 그래, 도박판의 망령일 뿐이야. 디코에서 항상 도박만 하고 계신다고. 그래! 머리고? 아니, 머리 한 발 쏘고 하는 거 아니야. 이분은 선생님이 아니라 그저 도박판의 망령일 뿐이야. 선생님 잘 가세요. 100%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당신은 그저 도박판의 망령일 거늘. 내가 진짜 퇴치해버릴 거야. 실사공이 이거는 자기 머리에 못 쏘지. 실탄일 확률이 공포탄일 확률이 2배인데 이걸 어떻게 자기 머리에 쏘? 지금 피 하나거든요?
어?
보셨습니까 여러분? 도박판의 망령의 최후입니다! 이겼다. 해냈다. 내가 망령을 없애버렸다. 선생님이 아무리 상남자여도 저는 안 되겠습니다. 저는 인간으로 살다 가겠어요. 도파민의 노예 카! 미련 없이 했다.